네, 50만원대 중반의 이 클라쎄 건조기인데요. 이거 한번 리뷰해 볼 건데, 제가 이거 딱 산지 1년 한 3개월 정도 됐어요. 그래서 지금 꾸준히 쓰고 있는데 뭐 고장이라든지 기능적인 뭐 장애가 한 번도 없었고, 진짜 지금까지 쓴 것만으로도 본전 뽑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만족하고, 건조기 비싼 거 살 필요 없다. 가성비 있게 실속 있게 쓰려면 클라쎄 건조기가 좋은 것 같다. 추천합니다. 좀 자세히 볼게요. 이쪽에 일단 기능이 있죠. 그래서 이쪽 디스플레이 나오고 전원을 키면 화면이 나와요. 그래서 기본 세팅이 표준으로 되어 있는데, 저는 뭐 표준 제일 많이 쓰고 이거를, 그리고 뭐 셔츠 정도, 셔츠, 그다음에 속옷, 안대리, 그다음에 이불 정도 쓰는 것 같습니다. 나머지는 그렇게 많이 안 쓰고, 그리고 울, 요것도 한번 썼던 것 같은데, 네, 사실 이제 울 소재나 이런 거는 건조기를 잘 안 돌리려고 하죠. 그래서 이렇게 한 번 정도 써본 것 같고, 거의 기본적으로 표준 세팅되어 있는 대로 쓰고, 그 다음에 뭐 셔츠, 그 다음에 이불, 이 정도 쓰는 것 같습니다. 내 마음, 이거는 뭐 자기 마음이에요. 쓰시던지. 네. 그래서 키고 누르고 거의 표준 맞춰져 있으니까 거의 이거예요. 그래서 너무 쉽고 구조도 단순해서, 여기 물통입니다. 물통이 사이즈가 물통 길이가 한 성인 남자 팔 길이 정도? 그래서 좀 길고 물 양이 꽤 많이 들어가가지고 건조기 한 두세 번 돌려도 괜찮은 정도예요. 그리고 이 통 안에는 본체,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이쪽이 이제 먼지 필터인데요. 이렇게 두 개로 돼 있어요. 지금 좀 지저분하네요. 이걸 해야 되는데. 그래서 필터 하나가 있고 또 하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두 개가 있고, 이거는 저는 한 번 쓸 때마다 아니면은 한 좀 별로 없으면 두 번 정도에 한 번 갈아줍니다. 요것만 갈아주면 되고요. 사실 이거 매번 갈면 좀 귀찮긴 한데, 그래도 뭐 빨래 마르고 이런 거 기다리는 것보다 사실 빠르죠. 그리고 이쪽에는 뭐 열 교환기라고 해가지고 그 필터를 갈아주고 청소하는 겁니다. 사실 이거 한번 돌려보면은 지금 돌리고 있는데 뭐 진동이라든지 뭐 소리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. 뭐 잘못 이제 건조기 돌릴 때 뭐 지퍼라든지 딱딱한 게 돌면은 막 탁탁 소리가 나는데, 뭐 진동이나 소음이 그렇게 크지 않고, 물론 밤에는 좀 돌리는 거 지양해야겠지만, 그래서 아주 만족합니다. 이 제품이 제가 50 한 6만원 정도 샀어요. 지금도 그 정도 가격대인데 셀프 빨래방에 맡기거나 하면 몇천 원이 드는데, 그거 100번만 해도 본전 뽑거든요. 그리고 거기 왔다 갔다 한다던가, 그리고 저희 집 이제 수건 돌리는 것만 해도 본전은 그냥 몇 개월만 지나도 본전 뽑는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뭐 디자인적으로도 뭐 다른 제품들 얼마나 이쁜지는 저 자세히 뭐 비교 안 해봤는데 이 정도면 만족하고, 저희 집은 이제 세탁기랑 떨어져서 쓰고 있는데 요거를 세탁기 본체에다 올려가지고 쓰시는 데도 꽤 있어요. 그래서 그러면 이동거리도 최소화되고 그런 점이 아주 편합니다. 제가 소신발언, 건조기 비싼 거 쓸 필요 없다. 이 정도 클라쎄 이 정도만 쓰면 네, 기능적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다. 뭐 침대, 이불, 카바 이런 거 돌리는 것도 너무 편하고, 네, 그리고 요즘에는 이렇게 건조기형 이렇게 피존이 있죠. 그래서 안에 넣고 한 장씩 돌리면은 시트지를 향기도 좋아요. 그래서 건조 아주 좋다. 가성비 최고다. 클라쎄 건조기 구매 추천입니다. 네, 그럼 지금까지 건조기 한번 리뷰해봤고요. 다음번에 다른 제품으로 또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